사랑했지만 그대를 사랑했지만 그저 이렇게 멀리서 바라볼 뿐 다가설 수 없어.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저 했어. 부질없는 아픔과 이별할 수 있도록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. 돌아올 수 없는 그대. 감사합니다. 즐거우셨습니까? 2013년이었죠. 2013년을 시작으로 지금 2023년까지 10년간 여러분들의 사랑 덕분에 뮤지컬 그날들은 공연될 수 있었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이제 단 3회 공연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방금 보신 낮 공연은 그녀 역할의 효은 배우님, 그리고 차정학 역할의 저, 이렇게 두 배우의 서울에서의 마지막 공연이었습니다. 그래서 아주 짧게나마 감사 인사를 좀 전하고 싶어서 잠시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효은님, 참 눈 속에 뭐가 있는 거죠 지금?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그녀 역을 맡은 효은입니다. 네, 우선 귀한 발걸음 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의 말씀 전합니다. <laughs> 네, 그날들은 저에게 정말 너무나도 따뜻하고 위로가 되는 작품이었습니다. 이렇게 지난 시즌에 이어 10주년 공연을 함께할 수 있게 돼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. 제가 표현을 진짜 못했는데요. 오늘 꼭 얘기해야 될 것 같아서 항상 무대 위에서 정말 열정을 다해서 공연을 해주시는 저희 최고의 앙상블 배우님들께 너무 멋있었다고 진짜 너무 싶거든요. <laughs> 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에게 좋은 추억을 또 하나 남겨주시고 만들어주신 모든 스태프분들과 선배님들, 배우님들께 정말 감사하다고 꼭 전하고 싶습니다. 서울 공연은 내일 끝이 나지만 지방 공연이 남아있으니까요. 끝까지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마지막에 아주 중요한 얘기를 했죠. 지방 공연이 남아있다는 거. 네, 그 인사 커튼콜 나오기 전에 무슨 얘기를 할까라고 생각했지만 그때 드는 생각은 참 복받은 사람이구나, 그리고 참 감사할 일이 많은 사람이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. 들어오시면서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나가실 때 보시면 저 객석 한 가운데 우리 김광석님, 하늘에 계신 김광석님의 사진이 이렇게 잘 객석 위에 있습니다. 그거는 저희와 함께 저희를 지켜주실 거라고 믿고 저희와 함께 한다는 걸 믿고 거기다 이렇게 함께 한다는 의미로 언제나 사진을 가져다 놓는데요. 학창시절에는 너무 아름다운 음악으로 저에게 추억을 주셨고 또 제가 이렇게 크고 난 후에는 이런 멋진 작품으로 잊을 수 없는 10년이라는 세월의 추억을 주신 감사합니다. 그리고 뭐 말해 뭐합니까? 이 그날들을 만들어주신 우리 그날들 식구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고요. 가장 감사드리는 건 저희가 대통령을 지키듯이 저희 그날들을 지켜주신 우리 많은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했다고 다 같이 인사 한번 할까요? 감사했습니다. 자, 토요일입니다. 이렇게 우중충하게 끝낼 수는 없잖아요. 운영관님, 이대로 끝내서야 되겠습니까? 예, 운영관님께서 방금 뭐 하세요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뭐 하겠습니다. 뭐 같이 하시겠습니까? 뭘 같이 하시겠습니까? 앵콜이요? 아, 그럼 저희가 앵콜하면 마음껏 즐겨주시겠습니까? 준비되셨습니까? 그렇다면 자, 셋, 넷.
가진 것 없는 이에게 시와 노래는 애달픈 양식, 아무도 되지 않는 아픔 속에서 조그만 읊조림은 커다란 빛. 소리질러! 나의 노래들, 나의 삶,
거미줄처럼 얽힌 세상 속에서 바람에 마주치는 나뭇가지처럼 흔들리고 넘어져도 이 세상 속에는 마지막 한 방울의 꿈이 있는 한 나는 마시고 노래하리, 나는 마시고 노래하리.